엘지 올인원 타워를 더욱 효율적이고 깔끔하게 유지하고 싶으신가요? 이 호환 엘지 엘지 코드제로 먼지봉투는 열 개 세트로 뛰어난 가성비와 호환성을 자랑하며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. 얇고 규격이 잘 맞아 결착이 쉽고 양이 많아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하며 냄새도 나지 않아 쾌적한 청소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품질이 좋아 재구매 의향이 높으며 빠른 배송과 함께 만족스러운 사용 후기를 다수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핸디 청소기용으로 최적화된 이 먼지봉투는 먼지통이 불투명하여 먼지 상태를 쉽게 파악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격이 저렴하면서도 성능이 뛰어나 가성비를 중시하는 고객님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